십 분만 보면 미얀마 소식통이 된다. 미얀마 정보를 공유하는 애드쇼파르 뉴스입니다. 오늘도 미얀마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뉴스를 시작합니다. 몬주 몰량냐인 타운십 돼지 농장 폐사 원인은 태국에서 감염된 돼지를 밀수한 것이 원인이라고 몬주 가축위원회가 발표하였습니다. 위원회는 태국에서 밀수한 돼지를 통해 치명적인 질병이 몬주에서 확산이 되고 있다고 설명하였으나 정확한 현황 파악은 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지역 스물일곱 개 돼지 농장은 약 칠만 마리를 사육하고 있으나 질병에 대한 대비책을 세우지 못하고 있어 고심 중이라고 합니다. 이 질병은 따톤 타운십과 짜익토 타운십, 무돈 타운십 돼지 농가에서 보고가 되고 있으며 한 마리가 감염이 되면 빠르게 확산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감염된 돼지는 식욕이 떨어지고 죽기 전에는 코에서 출혈 증상이 보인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로이터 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태국 돼지 도살장 채취 샘플 중에서 전염성이 높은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이 질병은 인체에는 무해하지만 돼지들에게는 치명적이며 백신도 없는 상태라 미얀마 돼지 농가에서도 많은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라카인주 마나웅 섬에서 호텔 구역이 운영을 시작하였습니다. 마나웅 호텔 구역은 라무리섬 인근 까에이 마을과 마인마츠웨 마을 사이에 만들어졌으며 이천십구 년 이월부터 마나웅 퍼블릭 컴퍼니가 착공하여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완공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호텔 구역에는 약 여든 개의 방갈로가 있으며 태양광 발전소 설치를 위해 일억 이천만 잣을 투자했다고 합니다. 이번 사업은 마나웅섬 십 대 마스터 플랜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으며 호텔 구역과 리조트 개발, 지역사회 기반 관광 사업 개발을 진행하면서 지역 관광 개발 사업을 위해 신규 투자자 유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양곤 지역 서부법원은 일본 맥주 제조업체 기린홀딩스가 파트너사인 미얀마 브루어리에 파산 신청을 기각해줄 것을 요청한 것에 대해 법적 근거가 잘못되었다는 이유로 기각하였다고 합니다. 기린 측에서는 다른 법적 근거를 제시하면 요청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또한 이 분쟁에 대한 기린 측의 입장은 변함이 없으며 중재 또는 관련 당사자 간의 논의를 통해 해결이 되어야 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미얀마 브루어리는 부채 상환을 할 수 없는 재정 상태라는 이유로 파산 신청을 했고, 기린은 파산 신청이 승인이 되면 미얀마 경제공사가 청산 절차에 대한 주도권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이를 기각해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호주 석유기업 우드사이드 에너지는 약 이억 구천오백만 달러의 비용을 들여 미얀마 사업 철수를 한다고 공식 발표하였습니다. 미국 에너지 회사 쉐브론과 프랑스 에너지 회사 토탈에너지의 철수 소식 이후 연이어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미 국가비상사태 이후 미얀마 사업은 중단한 상태였으며 회사 내 라카인주 운영 조사 보고서를 보면 가치가 없는 것으로 보고가 되었다고 합니다. 우드사이드 에너지 씨이오는 에너지 공급을 위한 합작 투자를 계속하길 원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는 상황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이번 발표 전 성명을 보면 미얀마 철수에 대한 외교적인 압력은 없었으며 특히 미국 제재와 관련될 가능성은 낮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국가 비상사태가 미얀마 사업에는 영향이 없을 것이며 라카인주 벵갈만 해안에 있는 에이 식스 가스전 사업은 계속 진행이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한 미얀마 라카인주 해안 지역 에이 식스 가스전 사업은 토탈에너지 사십 퍼센트, 우드사이드 에너지 사십 퍼센트, 미얀마 현지 업체 이십 퍼센트로 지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우드사이드 미얀마는 미얀마 해안 가스전 탐사 사업을 단계별로 철수하면서 최종 철수 결정을 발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 사가잉 지역 정부는 사가잉 지역 따무 타운십과 까레 타운십 코로나십구 확진자 급증으로 일대 지역 봉쇄를 실시하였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따무 타운십에 있는 학생과 교직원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 휴교 명령을 하였으며 격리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일월 이십오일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백 명이 되면서 까레따무 도로 구간을 일주일 동안 폐쇄하며 통행 통제를 실시하였다고 합니다. 일월 이십육일 사가잉 지역 정부는 항공편 탑승객 오백팔십이 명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진행하였으며 열여덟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아 까레 타운십 항공편을 일시 중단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후 미얀마 유가는 최대 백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면서 리터당 천육백 잣을 넘어섰습니다. 미얀마 석유무역협회와 민영주유소 자료에 따르면 디젤 가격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리터당 육백육십 잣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리터당 천오백구십 잣으로 인상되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프리미엄 디젤은 리터당 육백칠십 잣에서 천육백 잣, 옥탄 구십일호는 육백이십오 잣에서 천오백칠십오 잣, 옥탄 구십오로는 리터당 칠백오십 잣에서 천육백삼십 잣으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디젤과 프리미엄 디젤의 경우 일 년간 인상폭은 구백삼십 잣으로 백사십 퍼센트 인상을 기록하였습니다. 옥탄 구십일호의 경우 인상폭은 구백오십 잣으로 백오십 퍼센트 인상을 기록하였고, 옥탄 구십오론의 경우 인상폭은 팔백팔십 잣으로 백이십 퍼센트 인상을 기록하였습니다.
미얀마 투자회사 행정국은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회계연도 삼 개월간 외국인 직접 투자는 이억 사천육백만 달러를 달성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투자 산업으로는 제조업과 수산업, 전력, 건설업, 교통통신업, 호텔관광업이 있습니다. 미얀마 대외투자관계부는 투자 승인 시 기업의 사회 및 환경 영향평가를 실시하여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투자업체를 대상으로 관련 부처와 협의하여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구일 미얀마 상무부 산하 무역부 회의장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 차 미얀마 트레이드넷 이 점 영 온라인 훈련 프로그램이 개최되었습니다. 이 일간 진행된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에는 교육생 삼백사십육 명이 참석하였다고 합니다. 무역부 민뚜라 사무국장은 미얀마 트레이드넷 이 점 영 시스템을 이용하여 미얀마 상무부 수출입 등록증과 라이선스, 관련 카드를 온라인으로 발급 신청할 수 있다고 설명하며 이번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수출업체들이 트레이드넷 이 점 영 시스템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교육 프로그램에서는 트레이드넷 신청 방법과 카드 발행 정책, 수출입 허가서 신청 방법, 전자결제 등에 대해서도 설명하였다고 합니다. 미얀마 무료 교육단체는 무료 온라인 수업을 제공하면서 수만 명의 학생들이 출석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민불복종운동에 합류한 공립학교 교사들로 인해 학교 수업이 진행하기 힘들어지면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이 단체는 일 학년부터 십 학년까지 수업 과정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단체 대표를 맡고 있는 꼬칸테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오랜 기간 동안 학교가 문을 닫고 있는 상황에서 정치적 위기까지 겹치면서 많은 학생들이 교육 기회를 잃어버려 이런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적자원 개발과 국가 빈곤 개선을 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시작을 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일부 과격 민주화 운동가들은 교육보다도 혁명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국가관리위원회는 육십 년을 넘게 체계적인 교육과 시스템을 만들어 두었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없앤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하였습니다. 장기적이고 전략적인 혁명을 하기 위해선 인재 발굴을 해야 하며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 교육이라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타닌다리 인근 연안에서 일부 어선들이 해군에게 뇌물을 주고 어획금지 구역에서 불법 장비를 사용하여 조업을 하고 있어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국가 비상사태 이후부터 이 지역 불법 조업은 기승을 부리기 시작하였고 연안 치안을 담당하는 해군들은 뇌물과 연료를 주면 신경을 쓰지 않고 있다고 주민들은 불만을 전하고 있습니다. 불법 조업을 하는 어선들은 선명을 가리고 활동을 하며 열 척 이상의 불법 조업선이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산호초 파손과 연안 어류, 새우, 오징어 개체수가 줄어들면서 어부 생계에 악영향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일 국가비상사태 일 주년을 기념하며 침묵 시위가 있었습니다. 일부에서는 일 년 전과 같이 인터넷 차단 조치가 있을 수도 있다는 우려가 있었으나 큰 이슈는 없이 넘어갔습니다. 양곤 지역에서는 산자웅 타운십을 포함하여 일부 타운십에서 정전이 있기도 하였으나 순환정전 조치의 일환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이월 일일 휴무를 발표한 상가들의 경우 체포 또는 압류 등의 조치가 취해졌으며 문을 열어둔 상가들도 많았지만 손님은 없는 텅 빈 상태였습니다. 양곤과 만달레이, 네피도에선 사업주 칠십 명이 휴업 공지 후 체포가 되었다고 합니다. 같은 날 오후 네 시경 양곤 빠데단 타운십에서는 십여 명의 주민들이 침묵 시위가 잘 마친 것을 축하하며 박수를 치다가 체포가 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만달레이 지역 자욱바다웅 타운십 출신 용접공 아웅아웅은 전력공사 사무실 앞에서 스물네 시간 전력 공급을 하도록 하고 이천일 년으로 돌아가지 않길 바란다는 유서를 남기고 분신을 하였습니다. 주변에 있는 주민들이 물과 모래로 불을 끄고 병원으로 후송하였으나 사망하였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친정권 집회도 개최되었습니다. 라카인주 관리위원회는 아홉 개 타운십에서 군인 및 재향군인 가족들이 친정권 집회를 개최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위대는 국가관리위원회를 지지한다는 슬로건을 내걸고 진행을 하였으며 인종과 종교를 파괴하는 국민통합정부와 국민방위군에게 죽음을 이라는 현수막도 보였습니다. 에야와디 지역, 만달레이 지역에서도 소규모 친정권 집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만달레이 니아웅우 타운십에서 집회를 개최한 주민 한 명이 피격 사망하였다고 합니다. 이후 저항단체 두 곳에서 암살을 하였다고 발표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샨주 따칠렉 타운십에서는 친정권 집회에 대해 폭탄 공격을 하면서 두 명이 사망하고 스물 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폭발 직후 군용 차량과 구급차가 바로 출동을 하였다고 합니다. 국가관리위원회는 정상적인 일상을 보여주기 위해 만달레이에서는 자전거 대회를 개최하고 라카인주에선 승려 쌀기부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양곤 흘라잉따야 타운십에서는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강행하면서 인근 주민들은 당일 접종을 하도록 강요를 받았다고 합니다. 애드쇼파르 미얀마 뉴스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좀 더 상세한 미얀마 정보를 찾으신다면 애드쇼파르 뉴스 웹사이트도 추천드립니다. 애드쇼파르는 보다 많은 미얀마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